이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인류가 지금까지 개발한 그리고 정립한 주식 투자 이론과 방법론 중에서 가장 완벽에 가까운 인류 최강의 주식 투자법, 주식 분석법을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방식은 개발자가 주관적으로 자기 광고하고 과대선전하고 하는 이런 그 내용이 아닙니다. 수학적으로, 통계적으로, 확률적으로 제3자가, 객관적인 제3자가 주식 투자 분석에 대해서 감정하고 평가할 수 있는 객관적인 제3자가 100명이 검증하든 1000명이 검증하든 10,000명이 검증하든 또 워런 버핏이 검증을 하든 간에 이건 지금까지 인간이 개발하고 인간이 확립한 주식투자법 중에서 가장 완벽한, 거의 신이 아닌 한 이것보단 더 정확하고 더 완벽한 주식투자 분석법을 만들 수 없다는 그 레벨까지 진화를 시킨 완성한 주식투자법을 지금부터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100%가 팩트고 사실입니다. 과장이나 허위 광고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보고 계시는 화면은 지금 교육받고 있는 명경 회원들이 작년 4월 5일 날 교육받았던 화면 내용입니다. 자, 이 분석법입니다. 자, 이 분석법은 수학적, 통계적, 확률적으로 인류가 개발한 가장 완벽한 주식 투자 분석법이고요. 이 방법은 워렌 버핏이 개발한 가치 투자 있죠? 그 가치 투자를 단기, 중기, 장기, 또 스윙 투자, scalper 투자까지 모든 유형의 투자에 완벽하게 적용할 수 있도록 초정밀하게 완성시킨 투자 방법입니다. 이게 명경의 EPS 테이블입니다.
쉽게 한마디로 정리하자면요, 워렌 버핏의 가치투자법을 100배나 1000배나 10,000배나 10만 배나 100만 배나 그 이상을 완벽하게 더 정밀화시킨 기법, 그게 EPS 테이블입니다. 명경에. 이 방법은 scalper 투자서부터 단기 스윙 투자, 또 한 달 두 달 간격으로 하는 뭐 단기 투자, 또 1년 2년 3년 단위로 하는 중기 투자, 5년 10년 30년 단위로 하는 장기 투자까지 모든 종류의 투자의 유형에 완벽하게 적용할 수 있는 실전 주식 분석 기법이고 실전 투자 기법입니다. 100% 실전 기법입니다. 그리고 적중률은 거의 아주 돌발적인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 경제적으로 그때의 경우를 외에는 적중률이 거의 완벽하게 100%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어떤 돌발적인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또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는 진짜 퍼펙트한 주식 투자 분석법을 교육해 드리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퍼펙트한 투자 기법입니다. 어떤 돌발상이 터져가지고 주식이 폭락을 하더라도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고 완벽하게 운영할 수 있는 투자 자산을 말 그대로 완벽한, 인간이 완벽할 수는 없지요. 신이 아니니까. 그러나 주식 투자에 있어 가지고는 진짜 완벽한 방법이 존재합니다. 자, 어떻게 존재하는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적중률이 거의 100%에 가깝거나 99.9%는 완벽에 가깝겠죠. 그러다가 만약에 적중이 빗나가는 경우가 생겼다. 완벽하게 빗나가지고 손절난 부분을 신속하게 만회할 수 있으면은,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주식이 올라가든 내려가든 이 수익을 거둘 수 있고 손실을 방어할 수 있다면은 그게 완벽한 기법 맞죠? 주식 가격이 올라가든 올라가면 수익을 거두면 되고, 내려가더라도 신속하게 손절을 만회해 가지고 그 손해를 보지 않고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방법, 그 교육 같으면은 완벽한 교육 맞겠지요? 인간이 신이 아니니까 완벽할 수는 없죠. 그런데 그 완벽하지 않은 인간이 완벽한 주식투자법을 완성해내고 개발해냈습니다. 명경의 EPS 테이블 스윙투자 기법으로.
자, 이거 작년 4월 5일 날 교육한 내용입니다. 우리 명경 홈페이지 jsnobel.com으로 오시게 되기 때문에 이 강의 다 풀 강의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무슨 내용인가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난주입니다. 15분짜리 유튜브 동영상입니다. 요게 제목입니다. 요 제목으로 검색하시게 되게 되면 이게 어떤 내용인지를 이 강의에서 무료 동영상으로 다 소개해 놨습니다. 그리고 명경의 EPS 스윙 투자법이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하는 건지에 대해서 이 15분짜리 동영상으로 제목 요겁니다. 검색해서 이 동영상을 시청해 보시게 되게 되면은 명경의 완벽한 주식투자법, 주식분석법, 거의 신에 가까운 주식투자를 할 수 있는 그 방법론을 여기서 다 설명해 놨습니다. 이 동영상 열어보십시오. 무료입니다. 유튜브에서. 그리고 추가로 이 동영상 유튜브에서 무료입니다. 이거 열어보십시오. 여러분 9분짜리 동영상입니다. 제목 요겁니다. 또 이 동영상 6분짜리 동영상입니다. 유튜브에서 무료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열어보십시오. 지금 시청해 보십시오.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 여러분 자녀들의 운명과 미래가 바뀝니다. 시청해 보십시오. 그리고 이 강의 1시간 40분짜리 강의, 1시간 11분짜리 강의, 이 강의 유튜브에 무료로 오픈되어 있습니다. 이 강의 시청해 보십시오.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들의 미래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대중에서 슈퍼부자로, 버핏을 능가하는 슈퍼부자로 여러분들의 인생과 운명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 강의 들어보십시오. 1시간 40분, 1시간 11분짜리 이 강의 무료입니다. 여러분 인생과 운명을 바꾸는데 무료로 공짜로 확인해 보라는데도 확인 안 할 이유가 없겠지요. 자, 명경 이 가치투자 방식에 대해서 100억 챌린지를 2021년 7월 26일 날 선포를 했습니다. 100억 챌린지. 인류가 지금 78억 명입니다. 78억 인류 누구든지 100억 내기에 도전하라는 겁니다. 명경의 장단기 EPS 가치투자와 스윙투자 기법은 분석의 정확성, 투자 안전성, 투자 수익률에서 인류가 개발하고 확립한 주식투자법 중에서 top of top, number one, 인류 최강임을 선언합니다. 확률적, 통계적으로 명경 방식보다 더 뛰어난 주식투자법이 있다면 상호 100억 원의 상금을 걸고 수학교수 5명을 심사위원으로 선정해서 검증 배틀을 할 것을 제안합니다. 2021년 7월 26일 날 유튜브를 통해서 세상에 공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8월 16일입니다. 그리고 이 공표를 한 날로부터 21일이 지났습니다. 아직까지 도전자는 한 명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공시는 앞으로 30년 동안 할 겁니다. 30년 동안. 30년 동안 매일매일 유튜브의 명품경제학 채널에서 매일매일 이거 공시를 합니다. 도전자가 있다 없다를. 30년 동안, 앞으로 30년 동안 한 명의 도전자도 나서지 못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세상의 어떤 방식도 명경 방식보다 더 확률적, 통계적, 수학적으로 더 정확하고 더 완벽한 주식투자 분석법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버핏 선생님도 도전 못할 겁니다. 워렌 버핏 선생님이 만약에 이 강의를 듣고 한국말을 알아듣는다면은 나 명경 선생님 저 방식에 내 재산 10조 원, 100조 원 투자하겠다. 저 방식 내가 사겠다. 이렇게 나오실 겁니다. 버핏님께서 개발하신 그 가치 투자를 수학적으로 또 통계적으로 확률적으로 거의 완벽에 가까운 주식투자법으로 제가 업그레이드를 시켰거든요. 인류 누구도 명경의 이 방식의 주식투자법보다 더 정확하고 더 안전하고 더 수익률 높은 방식은 인간 인류 누구도 만들 수 없습니다. 명경선생 김점수가 주식투자 분석에 있어갖고 인류 최고의 넘버원임을 선언합니다. 제가 헛소리하거나 과장하거나 쓸데없는 소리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저한테 100억 걸고 도전하십시오. 워렌 버핏님의 도전도 받아들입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12분짜리 동영상으로 유튜브에 전 국민이 무료로 보실 수 있도록 올려놨습니다. 이 동영상 확인해 보십시오. 명품경제학 공부로 여러분 1인당, 가족 1인당 10만 불의 직장을 만들어 주십시오. 10만 불은 한국 돈은 1억 1000입니다. 연봉 1억 1000.
지금 2021년 8월 현재 온오프라인에서 8,700여 명이 명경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청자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이 명경학습을 통해서 여러분 자녀들에게 연봉 10만 불짜리 직장을 만들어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노후를 위해서 여러분 각자가 남편 10만 불, 아내 10만 불, 노후의 부부, 노후 부부 가정에서도 아내하고 남편이 각각 10만 불 같으면 20만 불 경제지요. 2억 2천만 원 소득을 버는 그 가정을 만들어 보십시오. 명경 선생이 명경 방법으로 그 방법을 완벽한 길을 여러분들에게 인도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꾸는데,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의 인생을 바꾸는데 들어가는 비용은 얼마 안 됩니다. 온라인을 통해서 이걸 교육을 받으시려면은 한 달에 32,000원 교육 내시고 한 달 동안 열심히 공부하시기 때문에 이 내용 100% 다 배웁니다. 32,000원에. 그래서 온라인 교육의 한계 때문에 온라인 교육만으로 완벽하게 내가 100% 활용이 안 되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오프라인의 명경대학이나 명경고시반으로 오십시오. 이건 10만원이나 60만원 밖에 안 합니다. 이 한 번에 온라인 교육 명경대학 60만원짜리 교육과정을 기준으로 100으로 한다면은 명경고시가 반에서는 99.9%까지 전수를 하고 명경 채널은 99%까지 전수를 합니다. 여러분 시간과 여러분 사정에 맞는 교육과정을 선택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1인당 10만 불, 연봉 1억 1천만 원짜리 여러분들의 직장, 여러분 직업, 여러분의 비즈니스를 금융투자 비즈니스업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길을 위해서 완벽한 주식투자 기법을 명경 선생이 확립을 해서 지난 이거 완벽하게 확립하는 기간 동안에 개발 기간이 한 13, 14년 걸렸습니다. 완벽하게 확립해 가지고 지금 여러분들에게 교육을 통해서 이 방법론을 전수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제목으로 이 동영상 유튜브에 원래 우리 유료 회원만 jsnoble.com에서 공부하는 내용인데 제가 무료로 요걸 공개해 놨습니다. 유튜브에 요거 원래 유료 회원들만 보시는 강의입니다. jsnoble.com에서 요 채널에서 유튜브에 이거 무료로 공개해 놨습니다. 37강 지금 시청해 보십시오.
자, 이 내용 확인하시려면요, 1시간 26분짜리 제목 요겁니다. 100% 환불 보장. 제목 요대로입니다. 이 제목 치셔가지고 이 동영상을 확인해 보십시오. 무료 동영상입니다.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 여러분 자녀들의 인생과 운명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일반 대중에서 워렌 버핏보다 위대한 투자가, 워렌 버핏보다 더 성공한 슈퍼 리치가 될 수 있습니다. 명경 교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배운 대로만 하시면, 배운 대로 하는 건 누워서 떡 먹기보다 더 쉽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조금만 벌려고 하니까 더 벌려고 욕심 부리면서 딴짓 하다가 못하는 사람들도 가끔씩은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자면은 내가 번트만 쳐가지고 18타자로 하라고 가르쳐드리고 있는데, 말로 홈런 친다고 홈런 친다고 큰 스윙하다가 헛스윙하다가 삼진아웃 당한 사람도 있습니다. 저는 그걸 가르치지 않고요. 번트로 내야 안타로 18타자로 타율 18짜리 100%짜리 타자로 만드는 그 방법을 교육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동영상 시청해 보십시오. 명경대학반 홀수달하고 10월달 홀수달 반, 일요일반입니다. 그리고 10월달 한 반만 주중 금요일반이 있습니다. 내년 거는 풀로 예약 다 찼습니다. 내년 2022년은 2023년 거 지금 예약하셔야 됩니다. 네. 명품경제학 채널은 경제, 금융, 부동산에 관한 실물경제 가정교사입니다. 그리고 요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명경 공부를 하시게 되게 되면요, 평생 사실상 무료로 공부하실 수가 있습니다. 평생 무료로 요 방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명경선생입니다. 명경선생은 누군지 처음 접해 보시는 분도 계시겠죠. 어떤 삶을 살았고 어떤 사람인지 유튜브에 9분짜리 동영상으로 올려놨습니다. 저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도 있고 저에 대해서 잘못 알고 계시는 분도 계시죠. 예, 진실은 여기 있습니다. 9분 12분짜리 동영상이고 이게 제목입니다. 열어보십시오. 유튜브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명경인은 이 5가지 수칙을 지키면서 투자에 임하고 경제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 명품 명경인의 인생 5수칙입니다. 이것만 지키시게 되게 되면요, 신체적으로 건강하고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삶을 평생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명경인들은 명경교육을 오랫동안 정확하게 받아가지고 절대로 자기 자신과 세상에 대해서 남에 대해서 변명하거나 거짓말하거나 세상 탓하거나 하는 이런 행동 안 합니다. 이게 우리 명품 명경인의 인생 5수칙이고, 이게 전부 다 완벽하게 교육되어 있는 사람들이 명경인들입니다. 여러분들이 명경 공부를 하시고 명경 회원이 되시게 되게 되면요, 여러분들은 명품 인생을 살게 되는 거고, 건강에서도 명품인이고 경제적으로도 명품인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명품 명경인들, 진짜로 인생의 최고의 명품 인생들만 교육하고 훈련된 그 조직, 그 사람들과 함께 평생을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이것을 사회적으로 확립시켜 놓고 이 세상에 전파하고 있는 사람이 명경선생이고 명품경제학 채널입니다. 유튜브에서도 서비스를 했지만 유튜브에서 서비스를 암만 해도 비용, 돈을 지급하지 않고 2년 3년 동안 이래서 jsnobel.com 독립 채널에서만 서비스를 유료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1, 2년 동안 계속, 그리고 그전에도 계속 지난 7, 8년 중에서 유튜브를 통해서 한 3년을 유료 서비스를 했는데 유튜브에서 돈을 지급하지 않아 가지고 jsnobel.com이라는 독립 채널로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돈을 지급하지 않는 이유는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떤 놈들이 무슨 짓을 했는지, 아마 정치적으로 어디서 누가 무슨 압력을 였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